안에 선입견과 편견이 남아있어가지고요, 그 사람을 우리의 그 기준을 가지고 줏대를 가지고 잣대로 가지고 늘 판단하고 결국에는 우리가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용서하시고 회복해 하신다. 사실 하나님이 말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받은 것, 우리가 받은 것과 비교하면 이 비교조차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당하신 것, 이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늘 부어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지켜주시고 돌봐주시는데 돌아오는 거는 늘 배신, 배반, 떠나가고 마음 아프게 하고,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여러 번 여러 번 이야기했는데도 변함이 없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또 기다리고 계신다. 너희가 만일 돌아오면. 우리 하나님 정말 사랑이지 않습니까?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위해서, 이 모든 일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완전하게 돌아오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구원을 계획하셨고 그 구원 일을 하나님이 다 진행하시고 이루어내셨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하나님이세요. 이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이 대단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을 자녀로 삼아 주셨고요, 우리들에게 사명을 주셨고 우리를 일꾼으로 세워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대단하심을 우리가 너무 가볍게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삶에 통해서 이렇게 정말 대단하신 하나님을 그냥 다른 세상의 우상들처럼, 세상의 어떤 사람들이 섬기는 신처럼 우리 그렇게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늘 고백하기를 God is good all the time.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십니다. 제가 지금 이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저를 반드시 하나님이 일으켜 주실 거예요 라는 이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팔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앞에서 이제 말씀, 용서를 해도요 어느 정도 앙금이 좀 남아있어요. 그래서 내게 잘못한 사람에 대해서 용서를 하더라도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며 예전에 있던 일들이 기억이 나면서 그것이 내 안에, 내 안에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그 사람을 판단합니다. 그래서 저 사람 그렇게 한 거야. 나의 선입 편견으로 사람을 볼 때 잘못 보고 잘못 판단할 때가 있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 지금 말씀하시기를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네가 어떤 죄를 지었던 어떤 잘못을 했든 기억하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얼마나 큰 죄를 지었습니까? 다윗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백성들이 죽었어요. 칠만 명이 전염병으로 죽었어요. 삼 일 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이 회개했을 때 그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신 거예요. 여러분, 사실 이 말씀은요, 앞으로 우리가 보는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그들이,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죄를, 죄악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새 언약을 통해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그 죄를 더 이상 기억하지 않으시겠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기다리고 계시고 끊임없이 기다리고 계시고요. 언제까지 기다리실까요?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우리가 돌아올 때까지요. 바로 아버지를 버리고 떠난 그 둘째 아들 탕자를 볼 때에 사실 아버지가 아들의 소식 몰랐을까요? 아버지 보면 돈 있는 사람이었어요. 아들에게 돈 고 해도 막 그렇게 어려운 분이 아니에요. 종들도 얼마나 많은 사람이었습니까? 충분히 종들을 통해서 아들에게 가가지고 돌아오게 할 수도 있었고요. 자기도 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제가 생각할 때는 아들의 소식 다 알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도 아버지가 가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돌아오길 기다렸던 거예요. 아버지가 가서 찾아와가지고 집안에 앉혀놓는 것보다 아들 스스로가 깨닫고 돌아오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지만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스스로 말씀을 통해 깨닫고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입술로 우리가 고백해야 할 것은요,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 저를 받아주세요. 이 고백을 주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이제는 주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이제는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이 고백을 주님은 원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대단하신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지금 이 세상을 보시는 하나님은요, 사실 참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와, 어떻게 이러한 재앙이 일어나고 어떤 이런 전쟁으로 인해서 고통 가운데 있는가, 어떻게 이런 자연재해가 일어나는가라고 생각하지만 아직도 하나님은 참고 계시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마음먹고 재앙을 내리시면요, 이 세상에 살아남을 자 아무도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친구로 다가오셨다 하더라도요, 우리가 하나님을 친구처럼 대해서는 안 돼요. 그 친구라는 말은 친근함을 말하는 거지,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안아주셨다라는 의미지, 우리가 하나님 함부로 대해도 된다라는 의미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자꾸 사람들이 이걸 착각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친구처럼 다가오셔도 하나님은 신이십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모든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고 내 인생의 처음과 끝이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우리 하나님을 함부로 여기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경에서 벗어난 모든 것이 죄라는 것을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직 말씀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정말 위대하신 분이고 정말 대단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이 세상 가운데 많은 이들에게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요, 우리 말씀을 통해서 늘 이것을 먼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하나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정말 위대하십니다. 그리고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요, 나보다 직위가 있고 나보다 명예가 있고 나보다 인기가 많은 사람, 나보다 좀 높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나, 나한테 올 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막 떨리지 않아요? 그 사람을 만나는 날에 여러분들 막 기대되지 않습니까? 또 막 만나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에 대해서는 우리 그런 마음 갖고 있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사람들보다, 위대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보다, 대단하다고 하는 사람보다 하나님은 더 크신 분인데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여기고 있습니까? 먼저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회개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가 저도 모르게 하나님을 너무 가볍게 여겼고 가볍게 대했습니다. 친구처럼 다가오셨다고 우리가 주님을 너무 함부로 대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주님은 정말 대단하십니다. 내가 그렇게 죄를 짓고 또 죄를 짓고 또 주님 말씀을 듣고 깨닫다가 또 하나님 그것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랑 잊어버리고 은혜 잊어버리고 하나님 마음 아프게 하는데도 주님은 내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돌아오면, 만일 네가 돌아오면, 그리고 네가 회개하며 나를 바라보면 네 죄를 내가 기억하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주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 대단하심이 나를 살려주고 계십니다. 참고 계십니다. 하나님, 이제는 정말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의지하는 심령 되게 하시고 이 세상 가운데 대단하신 위대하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이렇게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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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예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주님을 너무 가볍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너무 쉽게 대합니다. 우리 주님을 하나님, 우리가 어찌할 수도 없는 우리의 마음과 하나님 이 모든 자연들을 하나님을 말씀으로 만드셨고 말씀으로 주관하시고 주님 말씀하시면 풍랑도 잠잠해지며 주님 말씀하시면 이 모든 아버지 하나님 자연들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고 해도 멈출 수 있는 주님이신데, 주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주님이 나를 위해 예수까지 사랑하는 독생자까지 죽이셨다고 마치 내가 원하는 거 다 들어줄 것처럼, 내가 말하는 거 다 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는 주님을 너무 가볍게 여깁니다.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죄를 짓고 또 죄를 짓습니다. 내 욕심대로, 내 정욕대로, 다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든 다른 사람이 어떤 상처를 받든 상관없이 하나님을 위해서라는 이 말도 안 되는 것을 갖다 맞추면서 끼면서 주님을 내 종처럼 부려먹는 하나님, 우리 심령을 용서하소서. 이 세상이 하나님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이 세상이 주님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 다 우리 때문입니다. 주님, 나를 변화시키소서. 하나님, 나를 새롭게 하여 주소서. 위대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소서. 나를 지금도 찾고 기다리신 하나님을 보게 하소서. 끝까지 참아주시는 주님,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신 하나님, 주님께로 나아가게 하소서. 주님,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할 때에는요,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할 때 이 세상이 왜 이렇게 죄를 짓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교회를 비판하고 주의 종들을 비판하고 사람들을 비판할까? 여러분, 그거 다 우리 때문이에요. 가정 안에서 자녀가 부모를 존경해야 부모가 밖에서도 존경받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위대하시고 정말 대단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세상 사람들을 모르니까 더 가볍게 여기지요. 우리 이것을 또 회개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더드림교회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을 진정 두려워하는 주의 자녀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향하여 이것을 가르치고 선포할 수 있도록 우리 사용하여 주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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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자꾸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뭐라 할 것이 없습니다. 다 우리가 잘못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가볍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무시하고 죄를 짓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교회를 비판하고 사람들을, 주위의 종들을 비난하고 성도들을 욕하는 것, 하나님 그거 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다 우리 때문에 그런 건데 우리는 그냥 세상 사람들 악하다고, 세상 사람들 잘못됐다라고만 말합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소서. 우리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거짓 선지자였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잘못된 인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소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 두려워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정말 대단하신 하나님, 우리를 너무 사랑하신 하나님, 주님을 두려워하게 하소서. 날마다 주님 앞에 서는 그날 그 시간, 하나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위대하신 하나님을 보며 연약한 나를 보게 하소서. 주님만이 완전하십니다. 나는 불완전합니다. 주님, 우리 교회를 사용하소서. 이 시대를 향하여 하나님 진리를 증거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꿈을 심어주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도 예수의 보혈로 다시 살아나게 하소서. 하나님, 먼저 우리 안에 용서가 있게 하소서. 용납이 있게 하소서. 공감이 있게 하소서. 그리고 주님처럼 우리도 기억하지 않게 하소서. 내게 행한 죄를 기억하지 않게 하소서. 내게 행한 잘못을 기억하지 않게 하소서. 그것이 쓴뿌리가 되어서 하나님 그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판단합니다. 주님, 다 내려놓게 하소서. 내가 새 사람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 변화되게 하여 주소서. 사랑의 주님, 주님께서는 정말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모든 자연 만물을 주관하시고 말씀으로 우리의 인생도 단번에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너무 가볍게 만들었습니다. 주님을 가벼이 대했습니다. 그러니 세상 사람들도 당연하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당연하게 죄를 짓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때문에. 이제는 위대하신 하나님, 높으신 하나님, 우리가 늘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세상 가운데 가르쳐주게 하여 주소서.
우리 하나님만이 이 세상을 바꾸고 우리 하나님만이 구주가 되어 주시며 우리 하나님만이 처음과 나중이 됨을 이 세상 가운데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교회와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에게 주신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기도의 제목 가지고 또 사랑하는 이들의 구원을 두고 하나님 앞에 이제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간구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간구합니다. 주님의 때에 주님의 뜻 가운데 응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입술로 간증하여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하시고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또 우리를 늘 기다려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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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우리 안에 주님.